유다 베들레헴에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그 땅에 흉년이 들어 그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살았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은 죽고 나오미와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들 중에 아내를 맞았으니 하나는 오르바요 또 하나는 룻이더라. 거기 거한 지 10년쯤에 두 아들이 다 죽고 나오미와 두 며느리만 남았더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권고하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나오미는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고 결심을 하였다.
근데 이미 청소 잘하는 이미지. 역시 한국. 한국 아니야, 한국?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있다. 이리 와 보거라.
네.
딸들아, 나는 이곳 모압 땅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련다.
네? 어디로 가신다고요?
어디로 가신다고요?
내 고향 베들레헴 말이다. 베들레헴을 떠나는 것이 아니었는데 베들레헴에 가뭄이 들었지만 우리는 그곳에서 참고 견뎌냈어야 했어. 그곳을 떠나왔기 때문에 우리 집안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것이야. 아휴, 남편도 없이 시어미 모시느라 고생했다. 이제 너희 부모님 집으로 돌아가라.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어머니를 두고 어디로 가겠어요?
저희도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니다. 나는 너무 늙었고 이제 소망이 없으니 너희 부모님께로 돌아가라.
어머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히 대해주시기를 원할 뿐이다.
어머니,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건강하세요, 어머니.
동서, 나 먼저 갈게.
얘야, 너도 어서 가거라.
어머니, 제가 어머니 품을 떠나서 어디로 가겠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 되고 어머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아니다. 너도 어서 너의 행복을 찾아가거라.
죽어도 어머니 곁에 떠나지 않을 거예요. 평생 과부로 살아도 좋고 가난뱅이로 살아도 좋아요. 제발 어머니를 따라가게 해주세요. 어머니.
내 딸아, 어쩌면 좋으냐. 그러면 베들레헴에 같이 가보자. 가는 길이 많이 힘들 것이야.
그리하여 오르바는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가고 룻은 시어머니와 함께 모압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 저기 장애물 좀 치워. 여기.
집사님 굉장히 집중해서 보시네요.
아니, 나는 여기 장애물만 봤어.
어머니, 베들레헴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날 데려오느라 내가 더 고생 많았구나.
어머니, 저는 쉴 곳을 찾아보고 올게요.
어머, 어머, 저기 저 여자 나오미 아니야?
아이고, 맞네, 맞아. 나오미네, 나오미요.
아유, 흉년에 잘 살아보겠다고 모압 땅으로 이사 갔는데 아니 글쎄 거기서 남편과 두 아들 모두 다 잃었다지.
아이고, 저런. 나오미가 그래 어쩌다 저리 댕겨. 아이고.
여보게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게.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하나님이 나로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네.
나오미 그만. 어쨌든 다시 돌아왔으니 잘 지내봅시다.
나오미, 그런데 아까 그 여자는 누구요? 어?
내 둘째 며느리야. 참 착하고 좋은 아이라네.
나오미, 혹시 모압 여자를 며느리로 들인 거 아니야?
아이고, 나오미, 어쩌다가 그래. 이방 결혼을 시켰어, 아들을. 그래서 온 집안이 다 징계받은 거 아니여? 응?
아, 아닐세. 기근을 참지 못하고 이곳을 떠난 게 잘못이었어. 그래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것이야.
나오미, 그만 슬퍼하게.
어머니! 어머니! 쉬실 곳을 찾았어요. 이리로 오세요.
오, 그래. 가자. 애썼구나.
하나님, 전 지금 너무 두렵습니다. 모압을 떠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온 저를 돌아보소서. 제가 어머니 집에 시집 온 후 저는 모압 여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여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저에게 보여주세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롯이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에 이르렀을 때는 보리 추수를 시작할 때였습니다.
이걸 주워서 어머니께 맛있는 저녁을 만들어드려야지.
루미고야, 이 소녀는 누구냐?
예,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으로 모압에서 돌아온 나오미의 자부입니다. 남편이 죽고 시어머니를 쫓아 이곳 베들레헴까지 왔답니다.
이방 여인으로 과부된 시모를 따라왔다는 그 여인이란 말이냐?
예, 이삭 죽기를 청하여 그리하라 했습니다. 어째 남들은 다 쉬는데도 하루 종일 쉬지도 않고 일을 한 모양입니다.
룻이라. 이방 여인으로 시모에게 한 일을 나도 들었다. 어머니를 지극 정성으로 돌본다는 소문이 자자하더구나. 네, 저 아이를 좀 도와주어야겠구나.
아우, 보아스님, 왜 그러십니까? 아이, 보아스님!
내가 나오미의 자부이더냐?
네, 그러합니다.
얘야, 이삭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함께 하거라.
저는 이방년인데 어찌하여 제게 친절을 베풀고 돌봐주십니까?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일을 내가 분명히 들었다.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날개 아래로 보호받으러 왔으니 그분께서 너에게 넉넉히 갚아주실 것이니라.
네, 주여. 내가 당신 앞에서 은총을 얻기 원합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들만도 못한데 나를 위로해 주시고 친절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룻이란 저 아이 정말 보기 드문 아이로다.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는 정결하고 순결한 여인이로다.
보아스님, 이제 그만 들어가시지요.
루미고, 저 아이를 위해 이삭을 떨어뜨려 그녀가 많이 죽게 하라. 아무도 그녀를 해하지 못하게 하라.
예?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이것 좀 보세요. 오늘 이렇게 많은 이삭을 주워왔어요.
고생했구나. 힘들지는 않느냐?
아니요. 어머니 전 괜찮아요. 근데 어머니, 그 땅 주인 보아스님이 얼마나 잘해주시는지 몰라요.
뭐? 지금 보아스라고 했느냐?
네, 보아스님이요.
오, 내 딸아, 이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구나.
네? 하나님의 뜻이요?
그는 우리의 친족이란다. 보아스야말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란다.
예?
내게 생각이 있으니 너는 그대로 행하거라. 이리 와 보거라.
어머니, 안 돼요. 이방인으로 그렇게 했다간 의뢰는커녕 죽던 이삭도 못 지킬까봐 두렵습니다. 전 그저 어머니를 모시며 이렇게 사는 것이 좋습니다.
내 딸아, 내가 이곳 베들레헴까지 따라온 것이 작은 일이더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 되려고 돌아온 너를 정녕 돌아보실 게다.
네, 어머니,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머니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단장하러 가자꾸나.
주인님, 룻이라는 아이에게 너무 잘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
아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신경을 쓰시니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허, 나는 그저 친척으로서 어려운 사정을 돌아보는 것뿐인데 어찌 그리 말을 하느냐?
예, 알겠습니다. 주인님 뜻대로 하십시오. 주인님, 어서 타작마당으로 가시지요.
그래, 어서 가자.
보쌈, 보쌈.
<laughs> 오늘은 참 즐겁구나. 이 타작마당에 곡식이 가득하지 않느냐?
예, 보아스님, 올해도 풍년이 들었습니다요. <laughs>
그래, 내가 수고 많았구나. 이제 그만 가서 쉬거라. 나도 이만 자야겠구나.
예, 보아스님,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 거기 누구냐?
당신의 시녀 룻이옵니다.
어찌하여 이곳에 있는 것이냐?
어머님이 보아스님은 우리의 가까운 친족이며 기업 무를 자로서 우리를 맡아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대로 하라 하셨습니다.
딸아, 두려워 말거라. 내가 현숙한 여인임을 나의 성읍 백성들이 다 알고 있느니라.
송구합니다.
그러나 너의 시어머니 나오미의 기업에 대하여 아직 정리할 것이 있으니 그것이 정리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거라. 자, 걱정 말고 어서 시어머니께 돌아가거라. 이것으로 어머니를 잘 대접하거라.
보아스님, 감사합니다.
아이! 이삭 좀 주웠나?
아이고, 이것밖에 줍지를 못했다네.
요새 우리 몫이 너무 줄어들고 있지 않나?
아, 이게 다 쉬지 않고 일하는 그 이방 여자 때문일세.
그래. 이방 여자라 그런지 지독하게도 이삭을 싹쓸이 하더라고.
아유, 그러게나 말일세. 아유, 잠깐만. 이럴 게 아니라 우리가 여참에 보스님 몰래 그 이방 여자를 그냥 내보내자고. 어딨어? 여기 있네.
아이! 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예? 왜 그러십니까?
아야야, 아그야, 아, 너 언제까지 여기서 이삭 주술 거냐? 아, 여기는 우리가 접수한 구역이요.
너 때문에 우리들이 얼마나 손해를 보는지 알기는 해? 어?
이방 여자 주제, 응? 어디서 우리랑 똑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려고 그래?
아, 아닙니다. 저는 다만 시어머니를 봉양하느라 열심히 일한 것뿐입니다.
너는 저주받은 더러운 민족이야. 우리와는 격이 다르다고, 격이. 어?
야야야야, 아, 긴 말 필요 없고, 아, 당장 여기서 나가. 여기는 이 모압 누구들이 있을 곳이 아니야. 당장 나가.
아니 이것들이 오갈 데 없어 떠돌던 걸 거두어줬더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저 이방 여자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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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저기서 다 들었구만. 그래도 이것들이
아니, 그런 게 아니어라. 아, 사실은 저 이방 여자가 이삭을 하도 많이 주워가서 아이고 저희가 먹을 게 없어졌다고요.
아이고 이놈들아, 너희가 빈둥빈둥 놀기만 하고 이삭 줍기를 게을리한 걸 누구 탓을 하는 게냐? 너희가 가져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었거늘. 어이구, 게으른 데는 이리 와. 매밖에 없어. 매밖에 없어.
그만들 하거라!
아이고 주인님.
비록 이방 여인이라 할지라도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것이 당연한 일이 아니냐. 똑같이 어려운 처지인데 어찌 동정하지는 못할 망정 비방을 하는 것이냐. 내 오늘 당신과 하나님 앞에 고백할 것이 있소. 모든 백성들은 들으시오. 비록 이방 여인이긴 하나 홀로 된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여 이곳 베들레헴까지 온 모압 여인 룻을 내 아내로 삼겠소. 이 일에 대하여 그대들과 온 백성들이 오늘날 증인이 될 것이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낱 이방계집이었던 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사람으로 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고난과 시험을 선으로 바꾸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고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여. 이제 영원히 당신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